여기 제 서류예요.
Okay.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럴 수가, 믿을 수 없어. 그녀는 여자가 아니라 여신이야. 근데 내게로 다가오고 있잖아. 너무 아름다워. 여기 좀 덥네요. 제 여권과 티켓이에요. 감사합니다. 음, 저분이 관심을 가지네. 확실히 실망스럽지 않은 하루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달리세요. 그녀를 따라잡을 수 있을지 몰라요. 자자, 젊은이들. 티켓 좀 보여주시겠어요? 저 몸매 좀 봐. 나랑은 너무 달라. 이게 뭐람? 드디어 이것들을 데리고 타려니 너무 힘드네. 여기 내 금덩이들. 엄마가 너무 보고 싶었어. 안타깝네. 여행하자, 친구들아.
Oh, come on.
안녕하세요. 여기 티켓이에요.
Thank you.
다른 건 가능하지만 애완동물은 입장 불가능하세요. 어떻게 이럴 수가. 그럼 토끼를 데려갈 방법이 없을까? 나에겐 숨길 멋진 모자가 있어. 안녕, 바비. 걱정 마세요. 저와 있을 거예요. 여기 여권 받으시고.
Thanks.
확인 좀 하겠습니다.
What?
뭐지?
Oh, no!
애완동물은 기내 출입 금지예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돌아오실 때까지 보호하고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헤드기어를 확인해도 될까요? 제가 한 가지 뭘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권이에요. 우와, 이럴 수가. 어서 빨리 모자를 검사받아야겠어요. 이상하네. 실례했습니다. 지나가세요. 아무것도 없네. 안녕하세요. 얼른 오세요, 선생님. 내 토끼가 혼자 남겨졌어. 죄송합니다, 아가씨. 제가 도와드릴게요.
What? Uh-oh!
작은 트릭 하나면 털복숭이 친구가 옆에 있을 거예요. 자, 지금 된 것 같아요. 여기요. 이럴 수가. 감사해요. 동물 흔적이 없네요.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자, 문서 확인은 됐고요. 바구니는 검사해야겠어요. 어, 안 돼. 제 고양이가 있어요. 혹시 선생님 턱이 멋있다는 말씀 들어본 적 없으세요? 사진을 찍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안 될 이유는 없죠. 잠시만요. 일단 머리 손질부터 하고요. 준비됐어요. 좋아요. 됐어요. 얼른 비행기에 탑승해야 해요. 죄송해요. 지나갈게요.
에이, 이게 뭐지? 빈 바구니? 동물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만세. 여기 내 자리가 있네. 이제 널 보낼 수 있어. 이렇게 귀여울 수가. 제가 만져볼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사랑스러운 고양이야. 이게 뭐지? 알레르기? 에치!
Thank you.
안녕하세요. 좋은 여행 되세요. 문서를 확인해 볼게요. 제대로 스캔하고. 혹시 애완동물 없으신가요? 들어가세요. 잠시만요. 햄스터요? 예외는 없습니다. 애완동물은 금지예요. 부끄럽네요. 규칙이 엄격하네. 분명 개구리도 안 될 거야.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다 읽은 책이 있네. 그럼 조금 수정할 수 있겠다. 이 부분은 별로였으니까 개구리를 안에 넣어보자. 좋았어. 검문소로 이동해야지. 여기 티켓이에요.
Thank you.
들어가도 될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깨끗하네요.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탑승을 환영해요. 여기 내 자리다. 짐은 방해되지 않게 올려놔야지. 비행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휴, 발견 못했겠지. 잘 있니, 내 초록 친구? 이런, 이게 뭐지? 내 머리에서 떨어져! 도와줘!
Hello!
안녕하세요. 티켓 여기 있어요. 괜찮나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애완동물은 함께 하실 수 없으세요. 애완동물이 금지래. 오, 생각이 있어. 오, 이게 더 좋을 거야. 네 도움이 필요해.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티켓이에요. 어라, 도마뱀이 산책을 나왔나 본데. 선생님, 괜찮으세요? 네, 문제 없어요. 어라, 갑자기 간지러워. 왜 그러시죠? 그냥 장난치는 거예요. 그렇지, 알렉스? 믿기 힘든데요. 무엇이 있나요? 그럴 줄 알았어요. 동물을 반입하려고 하다니. 어라, 저기 뭐가 있죠? 어서 빨리 도망가. 모르겠어. 놓쳤군.
안녕하세요. 티켓 받으시고요.
Okay.
다 괜찮습니다. 근데 금붕어는 기내에 출입 불가능하세요. 저에게 주시면 관리해드리겠습니다. 내 동물과 헤어져야 한다니 이 아이는 매우 민감한데. 생각이 있어. 잠시만요. 여기 서류 받으시고요. 탑승 수속 서둘러 주세요. 이건 뭐죠? 동물은 반입되지 않습니다. 어라? 왜 그러세요? 죄송합니다. 들어가세요. 자, 여기 내 자리야. 내 귀에서 무언가 들리는 것 같은데? 어, 안 돼. 뱀이야. 이건 괜찮아요.
난 눈알 젤리가 하나밖에 없어. 이건 불공평해. 어, 뚫어버렸네. 너 참 한심하구나. 그만 비웃어. 이거나 받아라. 꼴 좋다. 이들은 내가 너를 가만히 둘 것 같아? 꿈도 꾸지 마. 장난이 통할지 보자. 벌써 무서운데. 남은 건 이 눈알을 가지고. 줄리아. 왜 그래, 피터? 그거 설마 네 눈이야? 으, 끔찍해. 이게 뭐지? 오, 저걸 맞추네. 나 걸렸어. 도와줘. 숨이 안 쉬어져. 어서 구해야 돼. 내가 한번 등을 때려볼게. 정말 재미있는 쇼다. 엄청나. 다음엔 어떻게 되지? 눈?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으, 재미있다. 체력 보충 좀 해줘야겠어. 음, 안에 맛있는 잼이 있네. 몇십 개도 더 먹을 수 있겠어. 이번엔 내 차례야. 이거랑 이거 그리고 이것도 정말 맛있는데? 더 먹고 또 먹고 싶어. 미안하지만 이건 내 거야. 우와, 정말로 맛있다. 젤리가 정말 잘 씹어지는데? 그래도 조금은 나눠주지 않을래? 부탁이야. 늦었어. 아무것도 안 남았다고. 어? 이건 또 뭐지? 안 돼. 새로운 눈들이 생겨나고 있어. 신기하네. 칠리고추? 전혀 좋지 않아. 넌 그래도 그것밖에 없잖아. 내 양을 좀 봐. 우와, 이 탄은 더 많이 걸렸어. 전혀 먹어보고 싶지 않아. 먹다가 큰일 날지도 모른다고.
생각보다 괜찮은데? 괜히 걱정했어. 너 정말 대단하다. 마음에 들 줄 몰랐어. 아니야, 불탄다. 이렇게 많이 먹는 게 아니었나 봐. 마치 후라이팬처럼 뜨거워졌어. 다행히 나한테 물이 있지. 그만해, 이탄. 충분하다고. 이번엔 네 차례야, 엠마. 내가 빨간색을 좋아한다고 해도 고추는 싫어. 그래도 그렇게 맵지는 않겠지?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최대한 빨리 해버릴 거야. 해낼 수 없을 것 같은데. 거의 다 끝났어. 고추가 더 있다고? 어디서 계속 나오는 거지? 이탄, 이거 다 네가 한 짓이지? 다시 가져가. 아, 아파. 꼴 좋다, 이탄. 이런, 시작됐어. 지금 터질 것 같아. 귀랑 코랑 입을 막아야 돼. 소용없을 거야. 나한테 소화기가 있어. 여기 받아, 비비안. 고맙다, 이탄. 이번엔 네 차례야. 그것만은 안 돼. 이 순간이 영원히 안 올 줄 알았는데. 도망갈 생각하지 마. 무슨 일이 있어도 해야 할 거야. 알았어. 안 하면 절대로 안 보내줄 거잖아. 고추마다 조금씩 베어 먹어야지. 오, 벌써 시작됐나 봐. 난 어디지? 와, 우주로 날아오르고 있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정말 굉장한데. 더 높이 날고 싶어. 고추 하나가 남아서 다행이야. 아싸! 운이 없는 것 같아. 나는 그래도 레몬이 하나인데 너희들은 엄청 많아. 도대체 왜? 그게 네 운명이야. 나부터 시작할게. 음, 정말 딱딱하다. 못 베어 먹겠어. 레몬을 통째로 입안에 넣어야겠어. 그래도 안 되는데. 뭐야? 안 되겠어. 끝장을 내줘야지. 으아! 레몬즙이 눈에 튀겼어. 아무것도 안 보여. 이탄, 그런 것까지 신경 쓸 시간 없어. 이 레몬을 먹어 치워야 된다고. 이번엔 네 차례야. 왜 나야? 엠마부터 하라고 해. 내 이빨은 소중하니까 칼을 사용하겠어. 뭐 하는 거야? 레몬을 먹기 좋게 썰고 있잖아. 다 됐어. 아주 맛있겠는걸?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가보자. 야, 정말 신데? 그래도 참고 먹어야 되겠지? 내 얼굴이 완전 망가졌어. 어서 끝났으면 좋겠다. 힘을 내야지. 이런 섀도우가 다 흘러내렸어. 이게 마지막 남은 조각이야. 다 했어. 여기 휴지 엠마. 고마워. 딱 필요했는데.
자, 여기 이탄. 이제 네 차례야. 그래, 안다고. 이 레몬들을 끝장내주겠어. 받아라. 조심해, 이탄. 칼은 더 이상 필요 없어. 생과일 주스를 만들 거거든. 껍데기는 필요 없고. 다 어디 갔지? 아이고, 미안하게 됐네. 이탄, 조심 좀 해. 우릴 넘어뜨렸잖아. 다 됐다. 이젠 컵에 따르기만 하면 돼. 나쁘지 않게 생겼는데 어디 먹어볼까? 엄마야, 너무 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 맛있다고. 어, 정말? 우리도 한번 먹어볼까? 오케이. 당연하지. 친구들을 위해서라면 아무것도 아깝지 않아. 여기 마셔. 이거 완전 맛없어. 오, 너무 셔. 너희들 아주 잘도 속는구나. 내 속임수에 바로 넘어가다니, 멍청이들. 안 되겠어. 이탄 받아. 이런. 키캣이 겨우 하나라니 정말 아쉬워. 난 그래도 더 많아. 만족해. 내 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이것 좀 봐봐. 얘들아, 나부터 시작할게. 어서 포장지를 뜯어야 돼. 이건 필요 없어. 조심해, 비비안. 우와, 이 달콤한 향 좀 봐. 어서 좀 먹어라. 걱정 마. 몇 초 만에 끝내줄게. 이젠 엠마. 준비를 좀 해야겠어. 앞치마를 두르고 포장지를 없애주지. 우와, 어떻게 한 거지? 포크와 나이프도 필요해. 어디 먹어볼까? 전혀 안 잘리는데. 이딴 거 필요 없어. 그냥 손으로 먹어야겠어. 그래, 이거야. 이렇게 먹어야 편하지. 역시 이 맛이야. 멈출 수가 없어. 초콜릿이 더 필요해. 너희들 내 초콜릿을 훔치려 했니? 어서 돌려줘. 나랑 초콜릿 사이에 더 이상 끼어들지 마. 드디어 내 차례야. 좋은 생각이 있어. 내 초콜릿으로 탑을 쌓아야겠어. 괜찮은데? 와, 정말 높다. 나 열심히 했다고. 조금만 더 하면. 미안해, 이탄. 참을 수 없었어. 당겨. 안 돼, 떨어진다. 탑도 무너져. 돌아온 걸 환영해. 너 괜찮은 거야? 난 괜찮아. 다행히 헬멧이 살렸어. 우와, 트윅스가 도대체 몇 개야? 그게 많아? 정말 너희는 운이 좋구나. 나는 딱 한 개밖에 없어.
야, 껍데기는 좀 조심해서 버려. 음. 나한테 소리 지르지 마. 그렇지 않으면 내가 전기톱으로 다 썰어버릴 거야. 아, 하지 마. 살려줘. 좋아, 소리 지르지 마. 이건 너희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초콜릿을 위한 거야. 정확히 말하자면 두 개의 초콜릿이지? 트윅스엔 초콜릿이 두 개가 든 걸 깜빡했지 뭐야? 깜빡했다고? 톱질할 때 초콜릿이 사방으로 튄다는 건 깜빡 안 했어?
Oops, sorry.
나한테 화내는 대신 그냥 나를 위해 기뻐할 수도 있었잖아. 난 그렇지 않아도 한 개의 초콜릿을 받았는데 너네들은 그렇게 많잖아.
음.
너 다 먹었으면 이제 내가 내 초콜릿을 먹을 차례야. 먼저 껍데기를 벗기고, 그러니까 모든 껍데기를 다 벗긴다고. 이제 먹을 수 있어. 난 트윅스가 너무 좋아. 이건 항상 맛있어. 특히 이렇게 많을 때는. 좋은 생각이 났어. 우유에 찍어서 먹을 수 있다면 맛있긴 하지만 굳이 그걸 마른 상태로 먹을 필요가 없잖아. 지금 장난해? 왜 전부 다 나한테 날아오는 건데? 투덜대지 말고 이 평범한 우유가 얼마나 빨리 초코우유로 변하는지나 보고 있어. 넌 이런 건 분명히 못 봤을 거야. 맛있게 먹고 또 맛있게 마실 수 있다고. 네가 거의 다 먹었다는 걸 알겠어. 그렇다면 이제 내가 초콜릿을 먹을 수 있어. 껍데기를 까는 게 문제인데. 어때? 멋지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아서 중요한 건설 프로젝트를 시작할 시간이야. 이 모든 초콜릿은 튼튼하고 맛있는 건축자재야. 그리고 누텔라가 이 모든 것들을 붙일 거야. 물론 초콜릿 맛도 더하고 또 초콜릿들을 서로서로 잘 붙게 할 거야. 그럼 짓기 시작! 대단한데? 내가 뭘 만드는지 봐봐. 이건 세계 최초의 초콜릿 탑이야. 벌써 구름까지 다 깼는걸? 사다리가 없으면 끝까지 올라갈 수도 없겠어. 난 내가 이런 훌륭한 건축가가 될 줄은 몰랐어. 나도 이게 우리 찬스라는 걸 알고 있지? 물론 알고 있지. 뭘 더 기다려. 얼른 먹자. 이상하다. 왜 모든 게 다 흔들리지? 어, 도와줘. 이런, 살았겠지? 너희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건 내 초콜릿이었다고. 내가 헬멧을 쓰길 잘했어. 이게 날 살렸어. 대체 이게 뭐야? 왜 나만 항상 운이 없어? 난 왜 눈이 하나뿐이야? 게다가 내가 그걸 뚫어버렸어. 하하, 넌 정말 운이 없구나. 계속 웃으면 내가 널 더럽힐 거야. 이 눈은 엄청 끈적거리는 거 알지? 어때? 맘에 들어? 그만해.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냥 먹는 게 좋겠어. 먹어. 난 그동안 아주 아주 재밌는 장난을 할 거야. 나에게는 보통의 케첩이 좀 필요하겠어. 나는 그녀의 속을 거라고 생각해. 줄리아, 봐봐. 지금 눈을 뺄게. 뭐? 눈, 진짜 눈이야. 얼른 치워버려. 당장. 뭐야, 이게 뭐야? 왠지 그녀가 질식할 것 같아. 빨리 등을 좀 두드려야 돼. 이러면 괜찮아질 거야.
이 초콜릿 볼이 얼마나 맛있는지. 그래서 이렇게 다 먹을 거야.
What?
아, 이 눈은 어디서 나타난 거야? 세상에. 이건 진짜 눈하고 정말 닮은 것 같아. 물론 닮았지. 한 가지 차이점은 이 눈이 훨씬 맛있다는 거지. 게다가 안에는 또 맛있는 크림이 들어있네. 크림이라고? 그럼 날 봐봐. 이제 내가 이 맛있는 젤리를 먹을 차례야. 뭔가 부족한데? 눈 한 쌍이 더 필요해. 안 돼. 내 건 건들지 마. 너희 없이도 내가 다 먹을 수 있다고. 한 개만이라도 좀 줘. 넌 친구잖아. 우리랑 좀 나눠 먹어. 더 나눌 것도 없어. 내가 벌써 다 먹었거든. 봐봐, 비었지?
What?
이게 뭐야? 나 왜 이렇게 잘 보이는 거야? 이건 다 욕심 때문이야. 그럼 그럼. 날 놀리는 거야? 왜 나만 맨날 제일 작은 양이야? 우리는 칩스가 많지롱. 감자칩 한 개라니. 너무 작아서 들 수도 없어. 뭐 생각이 있긴 하지만. 쟤 왜 책상 아래로 들어간 거야? 왜라니? 난 어떻게든 먹어야 되잖아. 내 생각에는 핀셋이 도움이 될 거야. 너네가 웃는 대신 빨리 좀 먹으면 좋을 텐데. 그래, 쉬워. 난 내 통을 빨리 먹을 거야. 일단 열고 나서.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안 열려? 하하, 피터는 꼭 여자애들처럼 약하대요. 여자애들보다 훨씬 낫다는 거 보여주지. 난 칩스통을 여는 더 좋은 방법을 알고 있어. 톱으로 잘라버리면 쉽지 뭐. 내가 말했지? 그리고 손에 묻히지 않으려면 칩스가 내 입으로 날아오게 하는 거야. 이거 정말 맛있다.
와우!
어? 프링글스 통이 누군가를 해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이제 내가 이 맛있는 걸 먹을 차례야. 정말 맛있어. 대박이야. 아, 아프잖아. 넌 아프지만 난 맛있어. 너무 맛있어.
What?
나 아직 살아있어. 아니면 이 칩스가 얼마나 맛있는지 멈출 수가 없어. 이건 말도 안 돼. 정말 너무 대단해. 너무. 조심해. 통들이 날아온다. 야, 나한테도 헬멧을 줄 수 있었잖아. 여기선 헬멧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 돼지의 모든 칩스를 부수는 것이 필요해. 와, 너 정말 대단해. 잘 맞췄어.
What? Oh my god.
무슨 일이야? 나 좀 도와줘.
P U.
오, 브로콜리는 안 돼. 브로콜리라고? 근데 왜 나한테는 무슨 씨앗이 있지?
맛은 별론데? 어. 맞아. 이걸 심어야 되는 거였어. 그럼 이게 뭔지 알 수 있을 거야?
What? No!
그만 좀 파. 그만둬. 흙이 다 우리한테 튀잖아. 이런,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입속에 온통 흙이야. 화내지 마. 이 작은 아이를 위해 구멍을 파는 거니까. 이게 자라는 동안 네 브로콜리를 먹어.
Okay.
아무래도 내가 먹을 차례인 것 같네. 근데 문제는 내가 브로콜리를 너무 싫어한다는 거야. 이건 정말 불쾌해. 꼭 입안에 고양이가 똥을 싼 것 같은 기분이야. 아니야, 내가 브로콜리 싫어하는 건 당연해. 어, 물이다. 얼른 이리 줘. 봐봐, 잘하고 있어. 니콜라가 내 꽃을 자라게 도왔어. 도왔다고? 이제는 내가 먹을 차례인데. 그리고 그런 꽃이 아니라 브로콜리라고.
No!
먹으라고? 내가 키운 건데. 그렇게 오랫동안 이게 맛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야, 아무래도 난 나쁜 정원사인가 봐. 브로콜리는 끔찍해. 먹을 수가 없어. 게다가 온 얼굴이 흙 범벅이고. 그만 웃어, 줄리아. 이제 너만 남았어. 나? 이건 너무 크잖아. 난 이걸 먹을 수가 없어. 맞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모두들 하늘을 봐봐. 저기 배가 날고 있어. 어때? 순진하기는. 너희가 하늘을 보는 동안 난 이 불쾌한 것부터 벗어날 거야. 그러니까 우리를 속이려 했단 말이지. 여기에 특별한 글씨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 너무 맛없어. 봐봐. 나 다 먹었어. 정말 최악이었어. 최악은 이제부터야. 여긴 네가 버린 것들이 다 있어. 나한테 고맙다고 해. 내가 다 잡았거든. 정말 먹기 싫었는데 아무래도 그래야 할 것 같네. 이번엔 스키틀즈야. 대박. 하지만 난 더 원했는데. 아, 줄리아는 또 가장 작은 양이야. 적은 양뿐이 아니야. 난 단 한 개의 사탕만 있을 뿐이야. 하지만 너희가 좋아하긴 일러. 나는 이걸 어떻게 키울지에 대한 천재적인 계획이 벌써 있거든. 그리고 위에서는 평범한 아이폰이 필요해. 그리고 카메라로 사탕을 확대하면 되지. 멋지다. 이제 사탕이 커졌고 또 아마도 맛있어졌을 거야.
Wow.
이건 정말 마법 같아. 이렇게 맛있다니. 난 정말 기뻐. 피터, 이제 네가 먹을 차례야. 물론이지. 봐봐. 지금 내가 모든 사탕을 입으로 받을게. 너희들 전에 이런 거 본 적 있어? 이런, 조금 빗나갔네.
조금이라고? 너 거의 아무것도 못 잡았어. 뭐 됐어. 너에 대한 건 벌써 다 잊었으니 이제는 내가 먹을 거야. 네 사탕 한 개만 먹으면 안 될까? 부탁이야. 노란 걸로. 물론 안 되지. 안 돼. 이건 내 거야.
No.
이제 가장 어려운 일이 남았네. 어떤 색을 고르지? 음. 어떤 사탕을 제일 먼저 먹을까? 아무래도 돌림통이 필요한 것 같아.
Wow.
이걸 돌려서 나오는 색을 제일 먼저 먹을 거야.
Wow.
그리고 시작할게. 초록색이네.
Wow.
참, 이건 내가 좋아하는 색이야. 정말 운이 좋은걸? 다음엔 순서대로 먹을 거야. 이 사탕들은 너무 맛있어. 그러면 난 캡슐을 꺼낼게. 안에 뭐가 있지? 와, 빛이 나. 바로 이거야. 봐봐. 엄청 커다란 사탕이야. 정말 맛있어. 세상에, 게다가 안에 작은 사탕들이 엄청나게 들어있네. 평생 먹어도 충분할 양이야.
What?
나도 먹고 싶어. 근데 돌림통이 사라졌어. 내 것 좀 나눠줘. 물론 나눠 먹지. 손 줘봐. 난 욕심쟁이가 아니야. 여기 사탕이 모두에게 충분할 만큼 있다고. 고마워, 피터.